네, 하루 10분 투자로 예뻐지세요. 필라테스 저희와 함께 해보시죠.
네, 또 뵙게 됐네요.
네.
이렇게.
<laughs> 네, 오늘 또 함께하는 주제는 여성들의 엄청난 고민거리죠.
저는 사실 이건 여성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건 남성분이랑 같이 이건 약간 사랑하는 연인 서로 봐가면서 이거 그럼요.
남편이랑 같이 해도 되겠다.
이건 정말 뱃살은 남녀 구분 없이 고민이거든요.
맞아요.
이런 운동을 10분씩 꼬박꼬박 해주시면 건강에도 도움 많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야식 좋아하시는 분들, 또 우리가 팔다리는 그나마 좀 운동을 하는데 움직이는데 배는 사실 이쪽이 자꾸 먹는 대로 쪄가지고 정말 고민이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복근 운동할 때, 뱃살 운동할 때 또 이 프로스펙스 옷이 적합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지금 보시면 이 라인이 좀 벙벙해요. 그래서 뱃살 운동을 할 때 여기가 너무 또 땡기거나 이러면 뱃살이 많으신 분들은 또 불편하고 답답하단 말이에요. 운동이 돼서 여기가 힘든 게 아니라 이 쪼임 때문에 힘든데 얘는 약간 이렇게 벙벙하면서도 이 절개로 라인이 싹 들어가니까 조금 날씬해 보이면서도 좀 편안하게 운동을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지금 지선 씨 보면서 그 얘기 하려고 그랬거든요.
네.
이 라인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내 원래 배 모양보다는 훨씬 더 날씬해 보일 수 있는 게 진짜 프로스펙스가 이래서 잘 만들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오늘 하는 운동 인도어 스포츠에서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옷 스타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정말 좋은 혜택으로 준비하고 있다니까 이것도 놓치지 마세요.
인도어 스포츠. 진짜 입에 착착 붙네요.
네.
그죠? 운동은 인도어 스포츠, 그리고 요 <laughs> 맞아요.
인도어 쇼핑은 하단에서. <laughs>
자, 예쁘게 옷 입어 갖춰 입으셨으면 이제 운동 시작해 보셔야겠죠? 자, 오늘 뱃살 뺄 수 있는 비법 저희와 함께 해보시죠.
네.
그대로 자, 누워서 시작할게요. 천장을 바라봐 주시고 천천히 누워주시고 한쪽 다리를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내실게요. 한 손은 무릎, 한 손은 발목을 잡아내시고 자, 마시고 내쉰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들어올려 가슴하고 무릎이 최대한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아래에 있는 반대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올려서 그대로 뻗어냅니다. 자, 마시고 내쉰 호흡에 그대로 다리를 바꿔주시고 10번 진행할게요. 둘, 후, 다시 셋, 후, 넷, 상체 떨어지지 않도록 상체를 한 번 더 올라와서 날개뼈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자, 여섯, 후, 일곱, 뻗어내는 반대쪽 다리 너무 다운되지 않도록 살짝 올려주시고 자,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무릎을 가슴 쪽으로 안아서 잠시 휴식해 주시고 10번씩 2세트 진행할게요. 자, 마시고 내쉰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올라오시고 한 손 한 손 발목 무릎을 잡아내신 상태에서 자, 내쉰 호흡에 그대로 반대쪽 다리 뻗어냅니다. 후, 둘, 후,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상체 떨어지지 않도록 상체 더 올라와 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무릎 가슴 쪽으로 다시 한번 안아낼게요. 자, 두 번째 동작은 팔과 다리를 같이 뻗어내는 동작입니다. 자, 다시 내쉰 호흡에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서 무릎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시고 팔과 다리를 동시에 후 뻗어낼게요. 자, 팔 크게 원을 그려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안아주시고 상체 들어올린 상태 계속 유지. 자, 내쉰 호흡에 후 어깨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해주시고 마시고 자, 8번 이어갈게요. 내쉬면서 셋, 후 다리 쭉 뻗어주시고 마시고 넷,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허벅지 앞쪽에 힘줘서 무릎을 최대한 펴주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시선은 발끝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두 번 더 일곱, 후 마시고 마지막 8번 후 천천히 마신 호흡에 상체 다운해서 잠시 휴식해 주시고 8번씩 2세트 반복할게요. 마시고 내쉰 호흡에 다시 한번 천천히 상체 들어 올려주시고 그대로 마시고 내쉰 호흡에 쭉 뻗어낼게요. 다시 마시고 둘, 마시고 다리가 너무 다운되지 않도록 셋, 그대로 밀어주시고 넷, 마시고 다섯, 자, 팔꿈치 구부려지지 않아요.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당겨냅니다. 자, 5초 동안 잠시 호흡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선생님 따라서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잠깐 쉬는 시간에 옆에 링크 확인해 보시죠. 선생님이 입고 계신 프로스펙스 옷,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필라테스 옷까지 다 둘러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힘내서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천천히 일어나서 마지막 동작은 티저 동작으로 이어서 갈게요. 그대로 엉덩이를 들썩들썩 뒤꿈치와 엉덩이 간의 간격을 조절해 주시고, 자, 허리 가슴을 쭉 펴주시고 양손을 무릎을 잡아낼게요. 마시고 내쉰 호흡에 다리를 쭉 뻗어내면서 팔도 같이 뻗어내서 내 몸이 최대한 V자로 될 수 있도록 다시 마시고 8번 진행합니다. 내쉰 호흡에 후, 다리가 너무 다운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무릎 구부려지지 않게 등 말리지 않도록 허리 가슴 쭉 펴주시고 다시 마시고 넷, 후 팔다리 쭉 뻗어주시고 마시고 돌아왔다가 다섯, 발끝과 가슴 더 멀리 마시고 무릎 가슴 가까워지죠. 여섯, 후 호흡해 주시고 마시고 두 번 더 들어갈게요. 일곱, 마시고 마지막 여덟. 자, 시선은 발끝을 바라보시고 천천히 마신 호흡에 돌아옵니다. 이렇게 8번씩 두 세트 진행해 주실게요. 자, 한 세트 더 들어갑니다. 허리 가슴 펴주시고 상체를 살짝 뒤로 기울인 상태에서 마시면서 다리를 up, 내쉰 호흡에 팔과 다리를 그대로 뻗어낼게요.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후, 꼬리뼈를 더 곧게 세워서 허리 가슴을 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우리 바른 자세 꼿꼿이 세운 척추 유지해 주시고 마시고 넷, 다시 마시고 다섯, 자, 세 번 더 들어갈게요. 마시고 여섯, 두 번 더 마시고 일곱, 팔꿈치 구부려지지 않도록 팔 더 쭉 뻗어주시고 마시고 마지막 여덟, 천천히 돌아옵니다.
네, 열심히 따라오고 계십니다. 잠깐 쉬는 시간 가질까요? 자, 아래 링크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입고 있는 프로스펙스 옷, 그리고 선생님이 입고 계신 옷까지 쫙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새로운 기분으로 옷 장착하셨으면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Here we go!
오늘 세 동작 진행해 봤는데요. 납작한 복부를 위해서 힘드시더라도 꼭 두 세트씩 진행해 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우, 힘들어. <laughs> 어우, 진짜 힘들다.
사실 운동이란 다 끝나고 났을 때 이렇게 아, 이래야지 좀 운동했다라는 느낌 나잖아요.
퍼지면 안 돼요. 퍼지면 안 돼.
근데 진짜 시청자분들 중에 중간에 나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 정말 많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근데 정말 꾸준히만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날이 갈수록 이제 지방은 줄어들고 약간 복근이 생긴다라는 느낌, 그 느낌만 딱 캐치를 하시면 이제 탄력 받아서 이제 쭉쭉 올라가는데 지금 이렇게 저처럼 처지시면 안 됩니다.
오, 맞아요.
근데 너무 힘들어요.
맞아.
네, 사실.
아니, 그렇게 말하면서 <laughs> 퍼지면 어떡해요.
아, 네, 힘든 건 힘들어요. <laughs>
근데 진짜 힘드네요. 오, 동작 하나 하기도 되게 힘들긴 했는데 확실히 여기가 조여지는 느낌이 드니까 운동하는, 아, 내가 운동하고 있구나라는 맛이 들어요.
네. 그럼요. 네. 그리고 또 운동하고 나서 딱 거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도.
그러면 왠지 좀 날씬해진 것 같고 또 왠지 또 기분 좋은데 이렇게 예쁜 옷까지 입고 있다. 그러면 이제 아, 운동 계속 할 맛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옷부터 갖춰 입으셔야 돼요.
맞아요.
예쁘게 갖춰 입고 운동하셔야지 기분 좋아지고 활력 생기고 운동할 맛 더 납니다.
네.
그래서 저처럼 운동복 약간 성애자, 운동복 색깔별로 사는 사람들은 그 또 사는 맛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처럼 제가 입고 있는 옷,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사실 더 많은 디자인 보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 한번 꼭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운동은 인도어, 필라테스복은 하단에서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도어 스포츠 하단에서
자, 오늘 좀 쉽지 않은 거 했어요.
아, 맞아요.
복근을 조여주는 운동 열심히 해보셨는데요.
네.
내일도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면서 예쁜 복근 한번 만들어 보시죠.